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제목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복이 있는 사람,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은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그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거할 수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게 가장 큰 복이죠. 자, 그런데 이 땅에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나 우리의 삶이 어, 또 이 땅에서도 어, 삶을 살아가야 되죠. 어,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기간 동안, 이 시간 동안을 또 우리가 어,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말미암는 어, 축복들이 우리 안에 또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뭐뭐 하지 아니하고 뭐뭐 하는도다 이렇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은 일 절을 딱 줄인, 줄인 다음에 숨긴 다음에 이 절부터 읽어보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복 있는 사람. 내가 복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라는 걸 알 수 있으면, 알려면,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가? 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가? 그거 보면 알 수 있어요. 그거 하면 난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 즐거워하지 않아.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거를 늘 기대하고 가까이 하지 않아. 그럼 나는 복 있는 사람하고는 먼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마음이 우리가 항상 있을 수가 없어요.
자, 더 나아가서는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모하고 좋아하는 것 말고도 하지 말아야 될 게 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일 절에 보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면 안 돼요. 또 죄인들의 길에 서서도 안 돼요. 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됩니다. 어, 하나님은 오만한 자리에 있는 자를 축복하지 않으시고 죄인의 길에 서 있는 자들을 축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악인의 꾀를 따르는 자를 하나님은 복 주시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싶지 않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근데 간혹 보면 나도 모르게 저게 악한 일인지 알면서도 그것을 할 때가 있죠. 아, 이것은 나쁜 짓인데, 아, 이것은 악한 사람들의 소행인데, 근데 나도 거기에 동조하고 있어요. 교회 다녀도. 자, 이거는 죄인데, 아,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인데, 이거는 분명 죄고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것인데, 그런데 나도 그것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죄라서 지으면 안 되는데, 이거 죄라서 내가 하면 안 되는지 알면서도 그 죄를 계속 따라가고 있어요. 또 무슨 일 있어요? 오만한 자리, 나는 알지 못해요.
만 원.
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얼마나 교만한 자인지를 스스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사실은 내, 내 내면은 사실은 굉장히 교만해져 있는 상태인데 자기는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해요. 자기는 겸손하다고 생각했는데 자기는 사실 하나님 볼 때 굉장히 교만한 상태로 있었던 거죠. 그걸 스스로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잘 몰라요. 그걸 알면 누가 교만하겠어요? 자기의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지고 높아지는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안에 예수님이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을 믿는 자 안에 찾아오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악한 것을 막 악한 것들을 따르려고 할 때 마음에 막 깨닫게 하죠. 야, 그건 나쁜 거야. 그걸 따르면 안 돼. 그걸 멀리 해야지. 결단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막 죄를 따라가려고 할 때 우리로 하여금 죄를 쫓지 않고 하나님을 쫓도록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힘을 주시고, 또 우리가 교만해졌을 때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내 마음이 지금 높아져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는 오늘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예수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고 우리 안에서 성령이 죄를 쫓지 않게 하시고, 이거 계속해서 이게 뭐야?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죠. 어, 우리를 죄를 쫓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쫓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죄에 대해 죽고 율법에 대해 죽어서 내가 죽었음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를 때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악인들의 길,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로 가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따라 낮은 자리로, 섬기는 자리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오늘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야 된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요? 말씀을 읽고 싶은 생 마음들이 일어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알고 싶고 듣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자꾸 우리 안에서 생겨나요. 그래서 말씀을 보고 싶은 마음, 또 말씀을 듣고 싶은 마음, 또 말씀을 공부하고 싶은 마음, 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자, 그래서 오늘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 어, 가까이 하기 위해서 무슨, 어, 어떻게 성령이 역사하셔요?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자꾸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자, 말씀을 들을 때 설교 시간에는 우리 장난치면 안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좀 감, 좀 참아줘야 돼요. 좀 힘들지만, 예.
자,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따라서 살 때, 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가, 오늘 삼 절에 그렇게 얘기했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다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과일나무가 때가 되면 다 열매를 맺는 것 같죠? 아니에요. 어느 날은 막 태풍이 치고 막, 어? 막 병충해가 입어가지고 벌레가 먹고, 그래서 막 물건, 과일을 하나도 수출, 저기 뭐야, 음? 수확을 할 수 없는 상태도 있고, 막 수확을 딱 하려고 하는데 태풍이 불어서 막 과일이 다 떨어지는 수도 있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대로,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 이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누가 우리에게 이렇게, 어, 어떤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느냐라고 했더니, 아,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말씀대로 살고 또 말씀대로, 어, 묵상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어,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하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 하나님이, 어, 우리, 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어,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보면은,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정말, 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어, 돼서 우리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늘 살아갈 때, 어, 그것이 뭐다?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다. 어, 진짜 복이 있는 사람. 그래서, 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뭐라고 했냐면 형통의 복이라고 합니다.
형통의 복, 그 삶이 막 형통하대요. 음. 그래서 그 형통의 복을 받는 사람은 누구냐 하니까 이 절에 나와 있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예. 하나님의 말씀을 늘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이 형통한 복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어, 그게 잘 돼요? 음, 잘 안 되죠. 음. 어, 남을 때로는 미워하기도 하고 이게 죄인지 알면서도 우리가 행하기도 하고 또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기도 하고 어, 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을 믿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또 그 믿음을 통해서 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어, 부어지게 됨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예수를 잘 믿고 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할 때 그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을 형통케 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주께서 우리 안에 믿음을 허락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늘 믿음 안에서 형통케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